안녕하세요. 성지순례한 남자 이베드로입니다. 오늘은 복자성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잠시 짧은 영상 뒤에 돌아오겠습니다. 복자성당을 들어가면 가장 먼저 세 분의 복자묘가 보입니다. 병인박해 때 순교한 이양등 베드로, 김종륜 루카, 허인백 야고보 복자묘입니다. 세 분의 복자는 언양 중령리 공소지역에 살다가 더 안전한 피난처를 찾아 가족을 이끌고 경주 단원산 소태골의 범굴에 숨어 살게 됩니다. 하지만 천팔백육십팔 년 경주 포졸들에게 체포되어 경주 진영에서 문초를 받은 뒤 울산 병영으로 이송되어 울산 장대벌에서 천팔백육십팔 년 구월 십사일 군문효수형으로 순교합니다. 세 분의 유해는 허인백 복자의 부인이 관원의 눈을 피해 동천강 두 개 가매장하였다가 경주 진목정 도매산에 이장합니다. 그 후 대구 감천리 묘지를 거쳐 천구백칠십삼 년 병인순교자 기념성당인 복자성당으로 모셔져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. 복자성당은 병인박해 백 주년을 기념하여 건립된 순교자 현양 기념성당입니다. 성당 건물은 김대건 신부가 중국에서 귀국할 때 타고 온 라파엘호를 형상화하였습니다. 제대 아래와 감실 및 성인 유해 안치소에는 성인 네 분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. 순례 도장은 복자 세 분의 묘가 있는 잔디광장 앞에 비치가 되어 있고 성당 건물 뒤편에 사무실에서도 찍을 수 있습니다. 양쪽의 도장이 다르게 생겨서 저는 두 개 다 찍었습니다. 오늘은 병인순교 백 주년 기념성당인 복자성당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과 몸이 불편하신 분들, 병과 싸우고 계신 분들께 주님의 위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